소프트웨어가 발전하듯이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되고 시스템 성능이 좋아지다 보면은 예전에 정답이라고 했던 내용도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런 바뀐 부분과 기본적인 내용 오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 포석에서 이런 식으로 소목에서 눈목자 굳힘을 했을 때 백이 가장 좋은 블루 스팟은 그냥 3, 3에 들어가는 거지만 두 번째 곳이 바로 여기에 붙여갖고 이 소목 굳힘, 소목의 눈목자 굳힘을 약간 어떻게 받을 건지 응수를 묻는 수가 굉장히 많이 씁니다. 특히 이런 수는 변상일 구단 같은 경우는 거의 무조건 여기부터 두는데요. 이 수가 그만큼 중요한 수, 또 좋은 수라는 뜻입니다. 백흑한테 어떻게 받을 것이냐를 미리 묻는 건데요. 보통은 이렇게 젖히죠. 젖히는 수에 대한 공부를 오늘 같이 하겠습니다. 젖히면 같이 되젖히고요. 단수를 치면 있습니다. 그리고 빠지죠. 그리고 밀고 젖히고 또 되젖히면 늡니다. 그리고 밀고 나가면 여기를 꼬부리고요. 여기 두 점머리를 두드리면 끊습니다. 그럼 단수를 하나 치고요. 이렇게 둬서 모양을 잡으면 이렇게 흑도 움직여서 백이 살아나오는 것을 방지합니다. 여기까지가 이 형태의 기본형이에요. 그리고 다음에 백이 이 자리에 두면은 백의 승률 53.4%, 0.4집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 된 거죠. 백이 잘 된 것. 그런데 이게 쌍방 최선의 블루 스팟만 제가 찍은 거예요. 예전에 정형이라고 한 것에서 많이 바뀌었죠. 즉 쌍방 블루 스팟으로만 찍었는데도 백이 약간 좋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결론으로 나온 겁니다. 옛날 인공지능의 수법하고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이걸 보고 흑이 백도를 다 잡았는데 백이 좋다. 이게 공감이 가시면 이 수법을 쓰시면 돼요. 오늘 정해부터 알려드린 겁니다. 그럼 왜 이런 수순이 나왔는지, 옛날 수법하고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씩 앞으로 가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는 이 수를 젖혔을 때 단수치고 있는 것, 그리고 그냥 느는 것, 이렇게 하면 그냥 느는 거죠. 두 가지 다 있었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다 있습니다. 사실 다 똑같아요. 그냥 느는 게 나쁜 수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늘면 백한테 다음 수를 선택할 여지를 줘요. 지금 여기에서 백이 이 자리를 이으면 여기를 호구 쳐야 되거든요. 그럼 똑같죠. 단수 치고 있고 느는 것과 그냥 늘어서 이렇게 된 건 똑같습니다. 그런데 백이 이걸 안 두고 여기까지만 교환한 다음에 손을 빼서 이렇게 다른 곳을 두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두는 이유는 나중에 여기를 잇지 않고 다른 변화를 둘 수도 있다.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변화한다.
이런 걸 갖다 생각하고 두는 건데요. 물론 여기를 둔다면 여기 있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사실은 이거 말고 그냥 끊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선택하게 백한테 해주게 하는 거는 진짜 프로들이 두는 수법이고요. 제가 생각할 땐 아마추어는 그냥 여기 붙여오면 맞고 젖히면 단수 치고 그냥 빠지는 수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야 변화가 좀 적어서 공부해야 될 양이 좀 줄어요. 자, 예전에는 이렇게 됐을 때 여기를 많이 끊어갔죠. 끊으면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받아줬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으로 받으면 여기 막히는 걸 선수로 당하니까 이게 크게 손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선수 못하도록 이쪽으로 막고, 그러면 백이 이렇게 밀어갑니다. 이렇게 밀어갈 때 지금 요걸 끊어놨을 때 이 오른쪽으로 흑이 받은 것 때문에 흑이 아까 맨 처음에 정해라고 한 것처럼 이쪽 밀고 나오는 수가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두 점머리 두들기고 아까처럼 끊으면 이걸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이걸 버리는 게 아니라 요 교환이 있으면 백이 여기서 이렇게 단수 치고 직접 움직여서 싸웁니다. 이렇게 될 때 흑은 여기를 끊고 싸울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단수 한 방 치고 또 이렇게 꼬부려 나오면 계속 받아줘요. 그리고 받아주고 있는데 여기를 네 번째까지 밀고 나오면 백이 여기 빠졌을 때 흑이 참 난처합니다. 이 오른쪽으로 받는 거는 이런 데 붙였을 때 흑이 어떻게 받아야 될지 진짜 난감하기 짝이 없죠. 이걸 잡으면 이렇게 둬서 이게 거의 살아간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은 우변도 잡힐 돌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살아가면 굉장히 곤란하죠. 그러면 이쪽으로 받는 게 정수인데 그럼 여기 막는 게 선수가 되죠. 나중에 이쪽 뒷맛 때문에 여기 막는 게 거의 선수가 됩니다. 바로 선수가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뒷맛을 이용하고 두면 선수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뒷맛 때문에 지금 이 상황 앞으로 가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밀어가면은 흑이 여기를 꼬부리는 거는 요 끊어둔 수에 이 밑으로 받은 수 때문에 흑이 약간 나빠요. 한 집 반 정도 나쁜 거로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는 늘어야 돼요. 요거 끊었을 때 밑으로 받은 것 때문에 늘어야 되는 거고, 계속 밀고 나간 다음에 백이 손을 빼서 좌상귀를 지킵니다. 이때 이 백돌의 급소 같은 이런 곳에 오면 백은 또 손 빼고 둬요. 이 자체로 백이 반집 정도 좋습니다. 여기에서 흑이 노골적으로 끊어가는 거는 이렇게 씌워서 이런 식으로 이 석점을 버리고 오른쪽을 지키면 이 한 점이 다치기 때문에 이건 흑이 더 나빠요. 그래서 여기는 끊어서 두는 건 아니고요. 둔다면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 역시 백은 또 손을 빼고 여기 두고 잡으러 오면 그때 씌워서 끊는 걸 보고 안에서 이걸 움직여서 삽니다. 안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백이 좋은 결론이다. 그래서 요즘은 이 끊는 수에 오른쪽으로 잡는 이 수를 안 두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은 어떻게 두는 거냐? 앞으로 갑니다. 즉 여기서 끊으면요, 거의 대부분 요즘은 이렇게 밀고 나옵니다. 그럼 이제 한 칸 뛰죠. 이거 막는 건 여기 끊겨서 안 되니까 막질 못하고 한 칸 뛰는데 이때 요 한 점을 잡아요. 즉 오른쪽으로 잡은 게 아니라 뒷맛 깔끔하게 이렇게 한 점 잡고 나면 다음에 백은 뭐 주변 배석에 따라, 지금은 아무것도 없을 때는 3, 3이 제일 큰데요. 주변 배석에 따라서 보통은 이 자리 또는 이 자리로 우변을 보강하는 게 보통입니다. 지금처럼 아무것도 없을 땐 3, 3이 블루 스팟인데 거의 차이는 없어요. 똑같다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요런 데가 좋은 자리인데 이렇게 되면 바둑이 완전히 5대5로 돼요. 즉 덤 때문에 백이 약간 좋은 그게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흑으로서는 좀 만족스럽다. 흑이 약간 만족스러운 그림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백도 요 끊어두는 수를 잘 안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 끊어두는 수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밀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밀어나갈 때 젖히고 이렇게 두는 건데요. 여기에서 아까 이 밑으로 꼬부리는 수를 뒀는데 이걸 안 하고 여기서 늘어주면 이때는 끊습니다. 이때 끊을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받아주면 아까처럼 여기 또 밀고 나가는 게 한 번 더 미는 게 좋은 수가 되는 거고요. 그게 싫다고 지금처럼 이렇게 한 점 꼬부리면 이렇게 보강하는 게 굉장히 좋은 모양이 돼요. 이 수와 있을 때 이 자리는 좋은 모양이 돼서 흑이 이거 한 점을 잡아도 다음에 이제 백이 3, 3에 들어가면 요 자체로 백이 약간 기분 좋은 흐름입니다. 대체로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흑이나 백이나 큰 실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좋은 거는 없습니다. 다만 흐름이 어느 쪽이 더 좋으냐 이런 의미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서 백이 약간 기분 좋은 흐름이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 장면에서 여기 끊는 것도 좋은 수다. 그래서 여기를 늘지 않고 여기를 젖힌다든가 하는 건데 지금 젖히지 않고 실전에서 아까 맨 처음에 정예라고 보여드렸던 건 여기를 꼬부리는 거잖아요. 여기를 꼬부려 두는 이유는 이제는 이런 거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를 두면 이거 젖힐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이런 자리가 급소로 남는데 이걸 젖혀서 싸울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두면 흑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이 받을 수가 없어요. 받으면 백이 오히려 손해입니다. 그래서 받지를 않고 중앙을 여길 젖혀서 두는 건데요. 이때 아까 끊었잖아요. 끊었을 때 그러면 이거 하나 단수 치고 이때 나는 백넉점을 버리기 싫어. 그리고 움직이면 어떻게 할까요? 이 흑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 아까처럼 이게 끊는 거를 할 타이밍도 없을 뿐더러 잡히니까요. 그리고 이거를 밀어서 끊어도 지금은 이렇게 잡겠죠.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잡힌다는 거죠. 그래서 끊을 타이밍도 없을 뿐더러 끊는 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까는 미리 끊어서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백이 좀 좋았던 건데요. 지금은 이 교환이 없기 때문에 흑은 여기까지 늘고 밀면 그때 끊습니다. 그리고 단수를 치면 또 늘어서 이 백을 계속 압박을 해요. 여기까지 압박을 한 다음에 늘어두면 여길 지켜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 중앙의 백돌이 약해서 이 싸움은 백이 좀 나쁘다. 흑이 한 집 반 정도 좋은 거로 나오는데요. 이 싸움은 어떻게 봐도 백이 좀 힘든 싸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주변 흑세력이 강하니까. 자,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 예전과는 이론이 많이 바뀌었다. 이걸 생각하고 공부하셔야 되는데 전체적인 내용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백이 바로 붙여가는 거는 좋은 응수타진인데요. 받을 때 이렇게 오른쪽으로 젖히고 흑은 단수를 치고 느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 수를 추천하고요. 밀고 나올 때 여기를 젖히고 같이 젖히고 늘 때 밀고 나옵니다. 흑은 여기서 꼬부려서 두는 게 더 좋고요. 미는 것보다 여기 늘어놓는 것보다 밀고 나오는 게 좋고, 젖히면 끊고 단수를 치고 나갈 때 이렇게 중앙을 지키고 넉점을 잡으면 손 빼고 이렇게 두는 걸로 백이 약간 좋은 흐름이다. 그래서 프로기사들이 이런 수를 많이 두는 거다. 근데 나는 솔직히 아무리 봐도 저렇게 백넉점 죽은 거를 백이 좋다라는 걸 인정을 못하겠다. 나는 이렇게 못 둔다 라고 하시는 분은 애초에 이런 응수타진을 안 하는 게 좋고요. 거기까지는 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그냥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에서 약간 손해라고 하지만 이거 끊어서 이렇게 되는, 그리고서 이렇게 두는 요수를 외워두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5대5가 됐기 때문에 0.4집 이득 보는 그 수는 없어졌지만 사실 0.4집이란 거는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도 괜찮습니다. 이걸 정석으로 알고 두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흑의 입장에서는 이 끊었을 때 이렇게 잡는 거, 이렇게 잡는 거는 가급적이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잡았다면 상대가 밀어올 때 이거를 다 받아줘야 된다는 거, 여기까지 4번 느는 것까지는 꼭 해야 된다. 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중간에 한번 젖히면 나중에 여기 늘었을 때 또 끊겼을 때 뒷맛이 굉장히 나빠요. 그 수에 대한 수읽기를 하느니 늘어두는 게 정수입니다. 요거는 프로기사도 늘어두는 걸 정수로 하고 있으니까 내가 아마추어니까 참으라는 거냐, 이런 오해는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 인공지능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새로 바뀐 내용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